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오늘 볼 문제 작문이었고 연도가 이천십구 학년도 고삼 시월 모의고사였죠. 사십일, 사십이에 있는 한 개 제목 문제, 한 개 어휘 문제였고 어떤 이야기인지 확인해 볼게요. 크게 어려운 지문이 아니긴 했어. 우선 첫 번째 문단 가서 보니까 역사인데 이십 세기의 이 역사라는 것이 revolved, revolve가 쭉 진화하고 전개하고 있는 거죠. 계속 가볼게. Revolved to a large extent, 많은 정도로 revolve around니까 뭐뭐를 중심으로 전개가 되다. 이게 되겠죠? 전개되었대. 근데 뭐를 중심으로 해서? The reduction, 감소한 거야. 근데 무엇이? Inequality, 불평등이 감소한 걸 중심으로 쭉 한 바퀴 돈 거, 전개가 되었대. Between 뭐 계급 사이에 또 인종 사이에 성별 사이에. 맞는 말이긴 하죠. 갈수록 불평등이 줄고 있다. 이 얘기인데 그래도 근거를 뒤에 가서 확인해 봐야겠죠? 계속 가볼게요. 뒤에 보니까 또 비록 이 전 세계 이천 년대의 전 세계가 여전히 had 가지고 있긴 해. 근데 무엇을? 그것의 share of hierarchy. Hierarchy가 위계 질서죠. 위계 질서의 share, 부분을 가지고 있긴 해. 그렇긴 하지만 더 중요한 이야기는 주절에 있겠죠. 그렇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계는 훨씬 더 more equal, 동등해진 거죠. 언제보다? 천구백 년 세대보다. 맞는 얘기죠. 그럼 천구백 년보다 지금이 더 공평해진 거니까 이 불평등이 감소했다. A의 근거가 뒤에 있었죠. A 확실히 맞구나. 넘긴 다음에 계속 가볼게. 옛날보다 지금 불평등 줄고 있다. 좋은 세계 되고 있다. 이런 얘기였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기대하죠. 근데 무엇을? Egalitarian 뜻이 나와 있어. 평등주의적인 그러한 과정이 would continue, 계속될 것을 기대하고 있고 그 다음 또 이러한 평등이 심지어 accelerate, 가속화될 것을 지금 기대하고 있대. 게다가 특히 그들이 사람들이 희망하죠. 전 세계화라는 것이 would spread, 쭉 펼쳐주길 바란대. 근데 무엇을? 경제적인 번영을 전 세계에 쭉 펴주기를 바라고 있어. 맞는 말입니다. 계속해서 지금 내용 뒤집어지는 거 없이 앞에도 평등이 확장되고 있다. 그 얘기였고 그 다음도 마찬가지로 경제적인 번영도 spread, 퍼지는 거니까 평등이 확산되는 게 되겠죠. 확산을 지금 바라고 있어. 그리고 또 as a result, 결과적으로 인도와 이집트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would come to enjoy, 즐길 수 있기를 바라고 있죠. 똑같은 기회와 똑같은 특권을 누구랑? 핀란드와 그리고 또 캐나다에 있는 사람과 똑같은 기회와 똑같은 특권을 즐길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대. 여기 지금 굳이 인도와 이집트가 나오고 또 핀란드, 캐나다 나온 이유는 예시가 되겠죠. 여긴 약간 개발도상국, 후진국 쪽이고 이쪽은 약간 선진국 쪽 이렇기 때문에 같은 기회를 누리기를 기대한다. 뒤집어지는 거 없고요. 이어진 다음 마지막 끝에 가서 보니까 그리고 이 전체 세대가 grew up, 자랐죠. 근데 어떻게? 이러한 약속 위에서 성장을 했습니다. 이러한 약속은 뭔가요? 앞에 나왔던 평등이 지금 확산되고 있을 거라는 그러한 약속 위에서 성장했다. 그런 얘기죠. 그럼 첫 번째 문단 계속해서 무슨 이야기? 과거에 비해서 평등은 늘고 있고 불평등은 줄고 있다. 그런 얘기였죠. 그런 얘기인데 두 번째 문단 가보니까 내용이 확 바뀌죠. 자, 두 번째 문단에 근데 지금 오늘날 it seems 보인대. 어떻게 보여? 이러한 약속이 might not be fulfilled. 충족되지 않고 이행되지 않을 걸로 보인대. 이러한 약속은 바로 맞아. 평등이었죠. 평등이 지켜지지 않는 걸로 보인대. 왜 그런지 볼게요. 세계화라는 것이 has certainly 분명 benefit 도움을 주었죠. 근데 어디에? 어떤 인류의 인권의 많은 부분에 도움을 주긴 했어. 그렇긴 했지만은 but 다음 가서 보니 더, 좋은, 더 중요한 이야기. 하지만 there are signs 이러한 상징이 있죠. 근데 어떠한 상징? 증가하고 있는 불평등이 있다는 그러한 징후가 보여지고 있대. 어디와 어디에서? Both between and within societies. 사회들 사이와 그리고 사회들 안에서 점점 더 불평등이 증가한다는 그러한 징후가 보여지고 있대. 그럼 두 번째 문단 이제 무슨 얘기 나와야 돼? 오히려 세계화 때문에 불평등이 증가하고 있다. 이 말 나와야 되고요. 계속 가보자. 몇몇 그룹들은 점점 더 monopolize, 독점하고 있죠. 근데 무엇을? 세계화의 과일들, 즉 세계화의 결실을 혼자 독점하고 있대. 불평등 커진 거니까 몇몇 그룹만 독점하는 거 맞는 말이죠. 뒤에 보니 while, 뭐 하는 반면에 수십억의 사람들이 are left behind, 뒤에 남겨져 있는 동안에 얘들만 독점하고 있는 구조, 이런 구조가 되었고요. 그 다음 또 오늘날 가장 부유한 일 퍼센트만 가지고 있죠. 전 세계 부의 반틈을 가지고 있대. 슬픈 이야기죠. 불평등 계속 증가하고 있고 아직은 뒤집어지는 거 없고 계속 가볼게요. 그리고 이러한 상황이 could get far worse, 훨씬 더 악화될 수 있대. 그럼 계속해서 안 좋은 이야기. The rise of 에이아이의 이런 인공지능의 발생이 아마 eliminate, 제거하겠죠. 근데 무엇을? 경제 가치와 그리고 정치 힘인데 대부분 인간의 힘을 제거할 거래. 그럼 계속해서 안 좋아지고 있고 그와 동시에 그럼 뒤에도 무슨 얘기 나와야 돼? 안 좋은 얘기 나와야겠죠? 불평등 심화되는 이야기. 그와 동시에 개선인데 생명공학 개선이 might make 뭐 할 수 있어? 가능하지 않게 만들 수 있대. 근데 뭐 하는 것을? To translate, 바꾸는 거죠. 경제적 불평등을 into 무엇으로?
생명공학적인 불평등으로 바꾸는 것을 불가능하게 만들 수가 있대. 말이 안 되죠. 계속해서 무슨 얘기였어? 불평등이 악화되고 있고 심화되고 있는 거였으니까 이러한 경제적 불평등이 앞으로는 생명공학적인 불평등까지 더욱더 확산시킬 수가 있어야겠죠. 그럼 여기서 impossible이 아니고 possible이 돼야지 점점 더 안 좋아지는 게 되는 거죠. 답은 우선 두 번째 문제 D 고를 수 있고 계속 가볼게요. 어떻게 안 좋아지고 있는 건지. 이제는 the super rich, 엄청 부유한 사람들이 마침내 have something, 어떤 걸 가질 수가 있는데 진짜 가치 있는 뭔가를 가질 수가 있대. 하기에 가치 있는 것. 근데 뭘 가지고? 그들의 엄청난 부를 가지고. 그게 뭔지 보니까 while, 지금까지는 그들이 오로지 구매할 수 있었죠. little more than 하면은 뭐뭐보다 거의 좀 더 있는 게 없는 거니까 얘 그냥 묶어서 뭐뭐에 불과한 이 뜻입니다. 불과한 건데 뭐에 불과해? 지위적인 상징에 불과한 것만을 지금까지는 구매할 수 있었어. 지금까지는 그랬지만은 곧 그들이 이제 뭐 할 수 있어? 생명 그 자체를 구매할 수 있을 거래. 아, 그럼 앞에 나온 이야기가 지금까지는 경제적 불평등, 그냥 부유함만 소유했다면은 이제는 이 부유함 뭘로 바꿀 수가 있다? 생명 자체로 아예 바꿀 수가 있는 거였구나. 확실히 possible이구나 알 수가 있고요. 계속 가보자. 생명 자체 구매할 수가 있고 만약에 새로운 치료법, 근데 뭐에 대한? 생명 연장과 그리고 육체적, 인지적 능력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prove, 입증되었어. 뭐 한 것으로? 겁나 비싼 걸로. 이런 게 굉장히 비싼 거야. 당연히 그러겠죠. 생명 연장이 비싼 걸로 입증이 되면은 이제 인류는 뭐 하게 돼? 스플릿, 쪼개지겠죠? 어떻게? 생명공학적인 카스트, 뜻이 나와 있죠. 그 인도의 계급제도 이런 거죠. 돈이 엄청 많아. 그럼 얘는 이제 돈 많은 사람은 영생을 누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아래에 돈 조금 있으면은 뭐 천년 살 수 있고, 그 다음 좀 부족하면은 이제 한 오백 년 살 수가 있고, 좀 더 부족하면은 한 이백 년 살 수가 있고, 마지막 제도는 이제 난 순간 죽어야 되는 거. 이렇게 생명적인 제도를 가지게 될 것이다. 이 얘기 해준 거죠. 그래서 마지막 끝에 만약 비싼 경우에는 이러한 제도까지 생길 수가 있다. 얘기 나온 거니까 이 번까지 맞죠. 두 번째 문제 확실히 그래서 D 맞구나 알 수가 있고요. D에 얘를 바꿔줘야겠지. impossible이 아니고 possible 바꿔줘야 되고, 그 다음에 제목 문제. 전체 주제 먼저 확인해봐. 무슨 이야기였어? 갈수록 불평등이 심화되고 있는 거였죠. 근데 뭘 통해서? 세계화를 통해서 오히려 심화가 되고 있다. 이 얘기였는데 선지 가서 확인할게요. 먼저 오 번부터. 자, 오 번 가서 보니까 어떻게 close the gap, 차이를 줄일 수가 있는가. 누구와 누구 사이에서? 부유한 사람과 빈곤한 사람 사이에서. 거기에 대한 방법이 안 나왔죠. 오히려 갭이 커지고 있다. 이거였고요.
그 다음 사 번 가서 보니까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이죠. 에이아이. 얘는 지문 전체의 주제가 아닙니다. 지금 세계화 과정 중에서 한번 튀어나온 것 뿐이었지 얘는 주제가 안 되기 때문에 아예 땡이고요. 뒤에도 말이 안 되죠. 에이아이가 우리의 servant, 노예인가 우리의 주인인가, 아예 아니고. 자, 그 다음 삼 번 보니 전 세계화라는 것이 a step, 단계래. 어디로 가고 있는? 평등한 사회로 가고 있는. 얘는 뭐가 안 돼? 세계화 나왔었고 그 다음 평등 나왔어. 근데 전체 주제는 뭐였죠? 우리가 세계화 통해 점점 더 불평등한 세계로 가는 거였죠. 이퀄 때문에 안 돼. 얘가 땡이었고 이 번 가서 보니까 are we headed for? 우리가 향하고 있는가? 근데 어디로? 좀 더 평등한 사회로 가고 있는가? 얜 물음표죠. 물음표로 끝난 거는 여기에 대한 답변이 전체 지문의 주제인 경우는 답이라고 했죠. 여기에 대한 답 뭔데? 이 필자 하고 싶은 이야기. 우리가 좀 더 평등해지고 있는가? 여기에 대한 답변이 no, 그렇지 않다. 이건 거죠. 그래서 이 번이 답이구나 알 수가 있고 마지막 일 번 가서 보니까 from A to B, A부터 B까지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데? 물질적인 부유함에서 정신적인 부유함으로 가는 길 같은 거 안 나왔죠. 정신적 부 땡이었기 때문에 이 번 주의할 거, 물음표로 끝나는 거, 여기에 대한 답변 지문 전체를 함축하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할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